안녕하세요, 기벽입니다. 오늘은 이 우호의 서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해요. 우호의 서약이 뭐냐면은 본캐나 부캐에서 호감도 신뢰를 달성 시 남은 한 캐릭이 호감도를 올릴 때 버프를 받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루테란 동부에 있는 엘리자 로나운한테 부캐가 왔어요. 본캐는 신뢰를 달성했기 때문에 위에 우호의 서약 적용 중이라고 뜹니다. 이렇게 버프가 적용되고 있어요. 이 수치가 얼마나 상승하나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이제 선물 10짜리 고급 호감도 아이템 줘보겠습니다. 지금 24입니다. 24에서 10짜리를 주면은 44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10짜리 줬는데 44가 됐으니까 2배가 올랐죠. 20이 오른 거예요. 자, 이번에는 20짜리 희귀 아이템 44입니다. 지금. 그러면은 고급은 2배니까 20이 올랐잖아요. 그러면은 희귀는 2배면은 40이 올라야 돼요. 그러면 40에 44 더해서 84가 돼야죠. 하나 줘보겠습니다. 네, 84가 됐죠. 2배예요. 그리고 영웅 이제 120. 그럼 2배면은 240. 240에서 84를 더하면 324입니다. 324가 되나 한번 봅시다. 324. 예, 딱 2배죠. 그리고 이번에는 악기. 악기가 250이에요. 이게 만약에 2배라면은 500. 500해서 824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호감도 넘어가겠죠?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824입니다. 2배면은 됐죠? 824. 124가 되는 게 맞죠? 딱 2배입니다. 그리고 감정표현 이것도 250입니다. 그러면은 2배면은 500. 그럼 624가 돼야 2배가 되는 거죠. 확인해 보겠습니다. 624. 예, 딱 2배씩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tier 1 NPC들은 2배라고 적용이 되는데 tier 2 NPC들은 2.5배로 적용이 된다고 알고 있거든요. 이게 제가 확실치가, 제가 이렇게 몸소 체험한 게 아니라 저도 이렇게 들은 정보라서 어쨌든 이 티어는 제가 나중에 또 확인을 해 볼 텐데 1tier는 어쨌든 2배씩 오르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만약에 1tier NPC 호감도를 본캐에서 아직 안 하셨다면, 그리고 지금 호감도가 악기 5번, 감정 5번으로 제한이 됐잖아요. 그래서 한 명 한 명한테 몰빵을 하는데, 나중에라도 더 편하게 호감도를 작업하고 싶다 그러면은 부캐를 이용해서 이런 1tier들 호감도 수치 낮은 애들한테 먼저 수치를 올리고 나서 나중에 부캐로 하신다면은 훨씬 수월하게 2배니까 뭐 10일 걸릴 거 5일밖에 안 걸린다는 소리죠. 이렇게 하시면은 더욱 빠르게 호감도 수치를 상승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부캐를 키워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이 호감도 할 때 성향 때문에 막히는 부분들이 많아요. 이 성향. 그래서 이 성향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잘 확인하시고 성향이 막히지 않는 NPC를 잘 고르셔서 호감도를 쌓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나중에 성향 때문에 막히시면은 괜히 헛고생한 거니까 꼭 확인하시고 진행을 하시기 바랍니다.